저희 샘물 호스피스 병원은 말기 암으로 이 세상에서 육 개월 미만의 시간을 남겨주신 분들을 섬기고 있는 호스피스 전문 병원입니다. 호스피스 활동을 통해서 인간의 존엄성이 마지막까지도 유지되고 있는 그런 아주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.
우리가 어떻게 하면 죽기 전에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지, 그리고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의미 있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좋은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기가 호스피스 병동인 만큼 여기 계신 분들에게는 마지막 식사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벽을 선물하는 되게 가치 있는 일이라는 말씀이 되게 마음에 와닿았습니다.
사실 봉사활동이라고 해서 저희가 무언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오전에 호스피스 교육을 받아보니까 평소에는 일상에 치여서 할 수 없었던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은 죽음이라는 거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
오전에 교육을 통해서 이 호스피스에서 어떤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배웠고, 이 공간을 청소함으로써 환, 환우분들과 환우분들의 가족분들의 정신적인 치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가짐으로 청소에 임하고 있습니다.
아, 오늘은 이렇게 밖에 나와서 말기암 환자들한테 이 호스피스 병동에서 저희가 페인트 칠을 하면서 특히나 이렇게 하얀색으로 칠하다 보니까 환자들의 정서적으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하고 있는 일들이 누군가에게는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심정으로 열심히 페인트 칠을 하였습니다.
오늘 Week of Possibilities 그리고 나눔의 날 어, 행사로 말기암 환자들을 위한 호스피스 시설에 처음 와봤는데요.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죽음을 앞두고 어, 우리가 그 매일매일 하루를 얼마나 후회 없이 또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됐습니다.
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그 시간이 되었고, 뭐 단순히 롤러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제 삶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마무리를 어떻게 지어야 되나도 생각을 해보고, 그다음에 말기암 환자분들의 그리고 보호자분들의 삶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. 이 봉사활동이 어, 큰 의미가 있었지 않나 생각합니다.